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광호입니다. 높고 푸른 하늘가에 흰 구름송이가 꽃처럼 피어나는 시원한 가을입니다. 예, 오늘 이 시간에는 지난 세기 오십 년대에 창작된 가요, 예, 젊은 탐사대원의 노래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오늘 초대된 두 분 선생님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 연변대학 예술학원 리정 교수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그리고 중국 조선족 소년보사 림금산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먼저 젊은 탐사대원의 노래를 듣고 다음 얘기를 계속 나누겠습니다. 네, 심산 속 험난한 노동 환경에서도 즐거움을 찾는 예, 탐사대원들의 노동을 반영한 노래인데 이 노래가 언제 창작됐는지 말씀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천구백오십삼 년에 창작되었는데 이 노래는 김철 선생이 작사하시고 그다음 리인 선생이 작곡하신 겁니다.
예. 예. 그러면 천구백오십삼 년이면은 자치주 성립 이듬해가 아니겠습니까? 예, 당시의 창작 배경에 대해서 림 선생님 말씀해 주시죠.
예, 연변이 그 채금업하고 예, 그 채탄업은 예, 백여 년 역사를 가지고 있답니다.
예.
예, 일찍 그 천팔백팔십구 년에 벌써 그 천보산 광산 같은 건 개발돼 가지고 예, 많은 그 예, 지하 자원을 예, 발굴했습니다.
예.
여기에 그 연변에 지금 그 상과들의 풍부한 지하 자원이 있는데 에, 금속, 에, 금속 광물만 에, 금이나 은이나 동 이런 금속 광물 오십여 종이 있고, 그리고 비금속 광물은 이 석유나 석회, 에, 이런 것도 사십여 종이나 있답니다.
예. 예.
예.
예. 우리 연변에 이렇게 많은 천연 광물 자원이 매장되어 있었군요.
예, 이런 그 채광업이 그 제일 선두부대는 물론 그 예, 탐사대원들이죠.
그렇죠. 예.
예. 이 연변 땅이 무진장하게 묻혀서 잠자고 있는 이걸 아, 탐사대원들 탐사해내야만이 그 연변이 에, 광산업이가 에, 아주 온당하게 발전할 수 있는.
예.
그래서 당시에 그 탐사대원들은 아주 이 가서 건립된 공화국을 위해서 내 나라 내 고향을 위해서 이 탐사를 하는 걸 아주 영광으로 생각하고 에, 아주 가슴 뿌듯하게 생각했다.
예.
예.
그렇죠. 그러면 그때 그 시절에 자신의 직업에 대한 사랑과 긍지가 참 대단했다고 생각되는데 이 노래 창작 과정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시오.
예, 그때 그 작사가 김철 선생은 그때 신문사에서 사업했습니다.
예.
그래서 수시로 그 취재도 내려가고 또 생활체험, 시인인 만큼 생활체험 하러 내려갔는데 마치 험한 산을 넘어서 강계에 천부산 광산.
예. 예.
예. 그런데 거기 가서 그 광산만 둘러본 게 아니라 아주 전에 지하 막장까지 내려가서 예.
예.
생활 체험하는데 정말 내려가 보니까 숨이 막히고, 예, 앞이 보이지 않고 캄캄해서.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아, 채탄공들이 그 정말 생활에 강구한 생활을 피부, 예, 피부 깊이 느끼고 광부들이 그 생활을 느꼈다.
그렇죠. 그러니까 작사자가 직접 생활 체험을 하면서 영감을 얻은 것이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죠. 예.
예.
그리고 그 이튿날 아침에 턱 일어나는데 이분이 그 장거리 달리기 운동 아주 잘합니다.
예.
동북에서 한번 일 등 한 일도 있어요. 예, 그래서 원래 그 운동이 소질에서 이튿날 아침에 새벽에 운동하러 나왔는데 광부들이 벌써 예, 그 안개가 꽉 낀 그런 그 수림 속으로 예, 줄을 쭉 서서 지금 그 가는 걸 보고서 씩씩하게 가는 걸 보고서 아, 이분들이 진짜 예, 우리 그 조국이나 우리 고향의 그 광산업을 위해서 앞길을 헤쳐가는 예, 이런 희망자들이구나.
어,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서 영감이 떠올라서 이, 예, 이 시를 썼답니다. 예.
예, 참 대단하네요. 그러니까 작사자들도 생활 체험을 직접 많이 해봐야 좋은 가사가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물론이죠. 그, 그러니까 이제 신문사에 돌아온 김철 선생은 이제 글을 잘 다듬어서, 예, 시로 작성했답니다.
예.
아, 그러다가 어느 날인가 당시 그 출판사에서 음악 편집 사업을 하시는 그 리인희 선생, 예, 그 리인희 선생이 신문사에 우연히 이제 찾아왔답니다.
네.
아, 그럼 리인희 선생을 보자 김철 선생은 그 이미 전에 써놓은 그 탐부들의 생활을 다듬은 그 시가 아마 생각한 거죠.
예, 예.
그래서 곡을 붙일 수 없겠는가?
네.
예, 뭐 그렇게 아마 이제 그 부탁했답니다. <clears throat> 그랬더니 인 선생은 그 자리에서 휘바람을 휘휘 불면서 아, 그 선율을 구상했, 이제 했답니다.
네.
그럼 이제 그, 아마 그 과정은 좀 그렇게 재밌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 노래가 그 자리에서 즉흥으로 작곡됐다는 얘기가 아니겠습니까?
<laughs> 아, 그렇죠. 예, 예. 그 김철 선생이 이야기하기를, 저기, 저 이야기하시는데, 이 화면에 리인희 선생은 작곡은 잘 하시는데, <laughs> 노래 수준은 참 그닥지 않다고 그러는데, 뭐 소문이 좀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네.
그래서 작곡할 때면 늘, 그 이제, 휘바람을 불면서 흥흥거렸다.
예.
뭐, 예, 그렇게 그런 소문도 많고, 예. 아마 그래서 그 자리에서 젊은 탐사대원의 선율이 완성되었다는데, 김철 선생을 들어보니, 아, 그 참 재밌네.
예.
막 그렇게 구미가 뭐, 당겼답니다.
예.
뭐, 이렇게 창작된, 에, 그, 저, 저, 노래가, 예, 사랑을, 이제 그 당시 노동자들이, 예, 당시 노동자들이 그 인기를 얻고, 또 생활을 사랑하는 많은 분들이 그런 이제 사랑을 이제 받게 됐고, 널리 이제 불려졌다고 이제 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 가사를 쓸 때 탐사대원을 대상해서 썼기 때문에 그때 당시 탐사대원들의 사랑을 많이 받았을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죠. 예. 산골에서 이제 말하자면 위험을 무릅쓰고, 예, 고생도 마다하는, 예, 우리 탐사대원들에게 큰 힘이 되는, 큰 힘이 되는 노래죠.
네. 그렇죠. 예.
그 험악하고도 고된 일을 하는 이제 우리 노동자들이 마음을 알아주고, 예, 떠받들어주니 그 부르고 불러도, 예, 또 부르고 싶은 그 노래가 아니겠습니까?
네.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면 이 노래 가사를 보면은 어떤 특성이 있다고 보십니까?
우선은 이 생활 맛이 아주 짙게 풍깁니다.
예.
직접 그 김철 선생가 직접 생활에 에, 깊이 들어가서 쓴 게이기 때문에 여기 뭐 저 일 절에는 일 절에 보면 하루, 에, 하루에 그 흥산중령을 탐사를 하고 샘물가에서 땀을 들이고, 에, 이런 그 하루, 마지막에 저녁 노을을 맞이한 하루 낮을 쓰고, 이 절, 이 절에서는 이거는 밤을 썼습니다.
그렇죠. 예. 예.
예, 장막이라든가 그 다음에 우등불, 또 우등불 주위에서 이야기꽃을 피우는.
예.
그리고 삼 절에서는 그 새날, 에, 새날 돼서 천막을 거두고 다시 출발하는 신절미를 조이고, 예, 이래서 그 전반 가사가 생활맛이 콕콕 풍깁니다.
예, 예.
마, 마치 우리가 같이 이 탐사대들 같이 같이 동행하는 것 같은, 예, 그리고 예, 기술적 그 창작 형식 보면 특징 보면 이 가사인 만큼이 글자 수로 딱딱 맞춰줬습니다.
그렇죠. 예. 예.
여섯 글자, 다섯 글자, 여섯 글자, 다섯 이래서 육오조, 예, 육오조라고 하는데 어느 그, 어느 그 행위나 어느 줄이나 다 육오, 육오, 육오 이렇게 딱 맞춰놨습니다. 그리고 제일 마지막 삼 절에는 어느 줄이나 다 반복구로 썼습니다.
네.
예. 무슨 노래가 노래가 나절문 나절문, 예, 한없이 한없이 이런 거에 세 개씩 딱딱딱딱 매절마다 반복구로 씀으로 해서 반복률이 생기죠.
네.
반복률 곡이. 그래서 예, 작곡가들로 하여금 그 예, 곡성을 일으키기 좋게, 예, 이러고 그 다음에 예, 세 번째로는 이 가사가 예, 아주 그 격정이 넘칩니다.
예. 예.
이, 특히 그 삼 절, 제삼 절을 보면 막 그 격정, 정말 새로 탄생한 공화국과 내 나라, 내 고향, 고향에 넘친 격정. 정말 탐사대원들 같이 우리도 막, 예, 청중들도 바로 같이 씩씩하게 걸어가고 싶은 이런 격정이 넘칩니다.
예.
예, 예.
네. 네, 작사가 김철 선생님은 수많은 그 시를 창작하고 또 가사도 많이 창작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간단히 소개해 주시죠.
오십여 권의 시집 출판했는데 한국에서도 많이 출판하고 했는데 여기 병강이 마음이라든가 동풍만리 태양계로 가는 길, 예, 이런 그 시집들이 오십, 그리고 한국에서도 황혼의 로맨스라든가 휴전선은 말이 없다.
네.
예, 그리고 그 장편 서사시도 있습니다. 샛별전이라고. 그런데 이분이 그 젊어서는 주약의 그 리백처럼 낭만주의 품격이 아주 진했는데 지금 또 만년에 와서는 생활에 대한 그 냉철한 사세, 이래서 좀 그 천리적인 이런 또 창작 그 맛을 풍기고 있습니다.
네. 네.
예.
그럼 이번에는 리정 선생님이 그 리인희 선생에 대해서 소개를 좀 해주시죠.
아, 예.
예.
그 우리 리인희 선생은 어, 중국 조선족 예술사회의 이제 특히 음악 편집 분야에서, 예, 원로이다, 막 이렇게 말씀할 수 있습니다.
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작곡가이며 또한 이제 아주 그 특색적인 뭐냐면 음악 창작 대학을 우리 이제 확대 발전시킨데 큰 힘을 이제 기울인 분입니다.
예. 예.
그 천구백이십사 년 시월 이십삼 일 그 조선, 그러니까 우리 지금 말하면 한국입니다. 경상북도 그 안동군에서 이제 출생하셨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연길에 이제 계시다가 저기 저 구십삼 년도 칠월 십이일에 연길에서 이제 그 병환으로 돌아가셨습니다.
예. 예.
아, 이분은 이제 그 천구백삼십육 년 겨울에 이제 중국으로 이제 들어오게 됩니다.
예.
<clears throat> 그 다음 이제 들어온 후에 어디에 이제 계시는가 하면 이제 길림성 연길현 우가툰, 에, 영진국, 영진국민우급학교 여기에 이제 다녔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천구백사십 년도부터는 길림 제육 이제 국민고등학교, 그리고 이제 전기과에서, 그러니까 이제 참 재밌죠.
예.
전기과입니다. 전기과에서 이제 공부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그럼 이 시기에 그는 이제 풍금이라든가 또 이제 우리 기초적인 이제 악기들, 예, 그 다음에 이제 뭐 화성학, 그리고 또 작곡법, 이런 등등을 이제 그 이제 자습하였답니다.
예. 예.
근데 이제 경제난을 하여 이제 국민 이제 고등학교의 이제 수업을 마치지 못했습니다.
예.
어, 뭐 그러는 이제 와중에 이제 사십이 년도부터는 이제, 이제 말하던 이제 우가툰 이제 국민우급학교에서 교편을 잡게 됩니다.
예. 그러니까 리인희 선생님은 어린 시절부터 음악과 인연을 맺으신 분이었는데 그 후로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아, 예, 그 해방 직후 이제 선호하여서 알라디 이제 동명학교, 예, 여기에와 그다음 이제 강일, 이제 강밀봉 소학교에서, 예, 강밀봉 소학교에서 교장직을 이제 맡습니다.
예. 예. 예.
그다음 이제 길림성, 우리 길림시, 예, 조선족 중학교 있잖아요.
예.
여기에서 이제 음악교원, 이제 그 이제 사업을 이제 하게 됩니다. 그럼 이제 오십 년, 오십 년에는 이제, 에, 우리 동북의 그 로신 문예학원이라고 있죠. 예.
예, 예, 예.
여기에 이제 입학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에서 그는 이제 안파, 그 다음에 이제 기명 등 이제 유명한 음악가들 있죠. 예.
예, 예.
이분들인데서 이제 스승으로, 이분들 스승으로 모시고 작곡법이라든가 화성학, 그리고 이제 건반, 건반악기 등을 이제 배우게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오십일 년에 이제 졸업하셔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연변사범학교 교원으로 배치됩니다.
예.
<clears throat> 그러면서 이제 그, <clears throat> 아, 우리 뭐, 무엇을 이제 가르치게 되냐 하면은 음악 전문반이 있습니다. 우리 사범학교에. 예, 음악 전문반 학생들에게 악기를 이제 가르치고, 이제 여기서도 주요하게는 건반악기 연주법을 이제 가르칩니다.
음악교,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리인희 선생님은 교원 그 출신이군요.
아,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러면은 리인희 선생님인 어떤 작품들을 창작하셨습니까?
아, 그 작품이 많습니다. 예, 그, 이 선생님이 이제 많은 이제 가요와 이제 아동가, 이제 가요를 이제, 예, 작, 창작했는데, 여기에 이제 그 조선이 젊은이 대표적인 작품입니다.
예. 예.
이것을 이제 작, 이제 작, 작곡하면서부터 이제 우리 지금 오늘의 인원하는 젊은 탐, 탐사대원 노래, 예, 여기서 창작 발표한 것을 이제 기점으로 하여서 최초의 이제 작곡집인 도라지 꽃이 나옵니다.
네. 예.
예, 작곡집, 그거 이제 어마어마합니다.
예, 예.
도라, 예.
예.
그 다음 이제 그, 여기서 세상을 내놓은 다음에 그 외에도 또 이제 야영리밤, 예, 야영리밤, 학교로 가요 등등이 이제 유명한 아동가요들이 작곡됩니다.
예. 예.
<clears throat> 그 밖에 또 이제 그 저서들도 있습니다. 이런 저서들.
예.
예를 들면 음악 기초 지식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음악 통론, 그리고 또 이제 그 후기에 와서는 유행가에 대하여, 뭐 이런 이제 그 이제 저, 이제 우리 저서들이 있는가 하면 또 뭐 진선의 유대, 예, 아름다운 멜로디, 예, 등 이제 이백, 이백여 편의 논문들도 이제 여기서 발표됩니다.
예, 예. 이제 참 대단한 분이시군요.
예. 그렇죠. 예.
예, 리인희 선생님은 그 음악 리론 저서들도 많이 내놓으셨다면서요.
예, 후에 이분이 그 출판사에 전근대 갔습니다. 그러니까 출판사가 전문 도서를 출판하는 곳이니까 이분들이, 이분이 그 다음에는 많은 힘을 이 음악 리론 저서들을 편집 출판하는데 많이 바쳤습니다.
예. 예.
그래서 천구백오십삼 년 구월에 그 연변 출판사에 전근돼서 삼십 년 동안에 노랫집이라든가 청년학생 가요집, 뭐 유치원 노랫집, 농민 가요집, 각계각층 사람들에게 맞는 이런 그 가요집들 많이 출판, 손풍금 교습본 이런 책이라든가, 그리고 음악을 공부하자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위해서는 또 그 화성학이라든가 악식 분석이라든가, 그리고 서양 음악 역사 개황이라든가 기본 악리, 작곡 지식 뭐 이런 책들을 또 출판하고, 그 다음에 전업 인재 전문, 전문가들을 위해서 또 그, 예, 화성학, 악식과 분석, 작곡집, 음악 평론집, 음악 통론 뭐 이런, 이런 일백오십여 종이 된 책들이 편집 출판했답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 나중엔 또 그 음악 도서 우수 편집원이라는 칭호도 받고, 예, 예.
예. 그러니까 리인희 선생님의 음악 활동에 대한 열정은 아주 드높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 리인희 선생님은 이제 그 십 년 동란 시기에 다른 작곡가들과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음악 생활을 정지당하고, 그다음에 이제 귀중한 시간을 이제 헛되게 이제 헛되, 이제 헛되이 보내게 됩니다.
예. 네.
아, 따라서 이제 천구백육십구 년 말에는 농촌에 내려가게 됩니다. 샤팡. 예.
예, 예,
그러다가 이제 천구백칠십이 년 그는 이제 그 농촌으로부터 다시 출판사로 돌아오셔서 이제 음악 편집 사업에 정열을 물붓기 시작합니다.
예.
그럼 이제 그가 이제 교육 사업을 하면서 육성한 제자, 그리고 또 이제 그 편집 사업과 음악 생활 가운데서 육성한 많은 제자들은 예, 지금 문예계라든가 교육계 또 혹은 이제 다른 분야에서 아주 이제 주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아, 그는 이제 그 어떤 성격이냐면은 한수의 작품이라도 아끼고, 예, 그리고 또 이제 사랑하였으면 또 채용 못하면 원인을 밝혀줍니다.
예.
일반적인 이제 편집들이 그거 좀 적죠.
예, 예.
예.
예, 예.
근데 그 채용 못하면 그것을 꼭 밝혀줍니다.
그리고 또 이제 원고에 이제 동봉해서 이제 보냅니다. 그 이제 자기 의견하고.
예, 예, 예.
아무래도 돌려보내잖아요. 옛날에 편지로 다 이제 보내는데 이제 동봉해서 보내면서 신심을 북돋아주고, 예, 그 다음에 또 이제 그 반면으로 작품을 채용하게 되면 제때 알려줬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처럼 이제 그렇습니다. 이제 후배들이 가요로 출세시키기 위해서는, 예, 로심 초사한 이런 일은 한두 번이 아니라고 합니다. 예,
예, 정말 고생도 마다하고 정말 대단한 분이십니다.
예, 그렇죠.
그러면 이인희 선생님은 우리 연변 음악에 큰 공헌을 하신 분이 아니겠습니까?
이래하면 여기 벌써 오십이 년도에 벌써 연변문연의 그 음악분과, 음악분과의 그 간사.
예,
그리고 팔십이 년도에 완전히 그때는 그 저 업무로서 완전히 그 중국 음악가협회 연변분의 부주석, 부주석 중책을 떠밀고 많은 일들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팔십이 년도에 그 팔십사 년도에 퇴직한 후에도 중국 음악 그 통신대학의 연변분원의 원장직도 맡았고, 또 예술세계 잡지 그 음악 편집도 맡았고, 예, 그리고 연변인민음악가협회 또 고문직도 맡아서 많은 일들을 했습니다.
예, 예, 네,
예. 그리고 그 예, 저명한 작곡가의 정진옥 선생은 벌써 일찍 예, 리인희 선생이 그 예, 사심 없는 그 예, 공헌, 예, 사업 태도 이런 걸 예, 예, 보고서 너무 감탄해가지고 예, 당신은 우리 연변 음악계의 그 보배다. 예, 이렇게 아주 높이 예, 예, 칭송했습니다.
예,
예.
네. 그러면 이 노래의 음악적 특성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시오.
네, 그 건국 초시기에, 예, 건국 초시기에 창작된 이 가요는 그 행진곡 장르적 특성을 이제 바탕으로 한 아, 시대상을 잘 반영한 작품을 할 수 있습니다.
예,
우리 당시 형세를 놓고 보면은 천구백오십이 년 당시는 우리 연변족 조선족 자치구가 창립됩니다.
예,
그렇죠? 그리고 조선족이 중화민족이 참으로 이제 당당한 일원으로, 네, 이제는 뭐 우리 중국 조선인 이런 말 안 듣죠.
예,
당당한 정말 이제 일원으로 되었음을 나타내는 가장 그 중요한 징표로 된 그 시기였죠. 예. 나라의 떳떳한 주인으로 된 중국 조선족은 자기 운명을, 예, 자기 손에 들어주고, 예, 정치라든가 뭐 경제, 문화 등 여러 분야에서 보람차고도 아주 성스러운 사업을 힘있게 벌려나갔으며, 또한 이제 그 형제민족들과 더불어서 건국 후 첫 삼 년 동안에 국민경제를 신속히 회복하는, 예, 이런 시기였죠. 그리고 뒤이어서 또 이제 우리 그 중반에 이르러서는 전면적이고도 대규모적인 사회주의 건설에 떨쳐나섰던 이런 시기였죠.
예,
예.
네,
그럼 이런 시기인 만큼 금방 우리 지금 취급한 이 가요는 이제 금방 말했습니다. 시대상을 잘 반영하였다. 예?
예, 예.
그럼 그 말하는 것도 이제 그 지가 말하는 이제 그 형태와 이제 우리, 우리 지금 예술 작품이 정말 이제 일몸으로 이게 융합되는 그런 이제 우리 형태를 이제 짚, 짚어 이제 말하는 것입니다.
예.
그럼 이제 가요 구체적으로 말하면 크게 두 개 부분으로 나뉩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말하면 이제 우리 재현이 있는 단위비 형식이다.
예.
이렇게 이제 그 말하는데 간결하면서도 이제 아주 세련된 구성을 보여줍니다. 그럼 또 이제 우리 그 선율면에서 보면은 전반 소리 흐름은 호소성이 강합니다. 우리 예를 들어 말하면 이거 첫 시작에, 첫 시작 부분에 라라라리다디리라라라라 첫 마디부터 그 름름한 모습 아주 유창하게 나갑니다. 그럼 이뿐만 아니라 두 번째 마디 그것을 이제 한, 그 이제 그 모방을 하면서 연속 진행하는데 라라리라따라라라라 라라라리 라라리라 한 발 발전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정말 이제 그 름름한 모습을 생생하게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아주 유용한 수법으로서 이제 잘 나타낸 것입니다.
예.
아, 이것이 이제 그럼 이제 첫 구절이 소리 흐름이 구조 특정에서 이제 가장 이제 인상적이라 할 수 있죠.
예.
그럼 이제 더 이제 상세하게 말하면 유창한 음조 진행을 할 수 있다. 예?
네.
이렇게 말할 수 있고 또 이제 가상의, 가사에서 이제 표현된 바와 같이 험난한 환경에서도 만안을 물리치고, 예? 승리로 나아가는 의지를 잘 표현하였다. 어, 그 시대적인 가요인 만큼 그 세상을 아주 잘 반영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표현했다, 예. 예.
그럼 이것이 이제 그 수법상에서 모방 진행을 능란하게 사용함으로써 사상 내용의 표현에 충분한 밑거름으로 되었다. 여기에서 이제 그 작곡가의 이제 그 아주 그 우리 말하는 숙련된 그 기교를 보완할 수 있다.
예.
이런 것입니다. <clears throat> 아, 그 다음, 이제 그 선율 진행에서 이제 경쾌하면서도 또 이제 전투적이며 낙선적인 그 무극적 선율 형상을 통해서 우리 혁명적 열정과 낙관주의 정신을 집중적으로 표현합니다.
예.
그럼 이제 우리 첫 단락에서 둘째 악단으로 들어가는 그 이제 그 표현을 봅시다. <clears throat> 이제 우리 이제 처음에도 이제 예를 들었지만 두 번째 악단은 완전히 다른 정서입니다. 따라라, 따라라리라, 랄라리라라라, 따라따띠라라따따따따라. 그렇죠. 여기 이제 아주 그 단란한 진행이라면 그 다음에는 활보입니다. 대활보입니다.
네.
그리고 젊은들이 그 시, 심금, 네.
네.
따라라, 따라라리라, 랄라리라라, 쫙 들어가면서, 예, 첫 악장과 소리 흐름, 리듬, 강약 등 이런 제반면에서의 대조를 이룹니다. 예. 그리고 이제 고조를 형성함과 더불어서 생기발랄하며 명랑하고 또 약동적인 이런 밝은 정서로서의 탐사대원들이 예, 낙관적인 모습을 여실히 보여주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예.
그럼 이제 우리 전반적으로 이제 우리 한번 총괄 해본다 할 때는 그 전반 음악 구성은 그 대립, 통일, 예, 이런 법칙을 잘 이제 구현함으로써 탐사대원들이 예술 형상을 아주 적절하게 그 이제 그 보여준 성공적인 구성이, 구성이라고 이제 말할 수 있습니다.
네.
예. 어, 그럼 이제 비록 편폭은 크지 않습니다. 예, 편폭은 좀 편소하다는 이런 좀 인상은 있지만은 총체 이제, 총체 이제 음적 흐름은 행, 이제 행진곡 특유의 그 씩씩하고 이제 낙천적인 정서 흐름을 안받침했기 때문에 그 주제 음악 형상 창조에서는 이제 고도로 되는 독립성을, 예, 독립성을 이제 담보할 수 있었다고 이제 보아집니다.
네. 네.
그 여기서 이제 꼭 짚어야 할 게 뭐냐면은 특히 이제 우리 건국초기 이제 우리 조선족 음악 창작 활동 이제 쭉 살펴보면은 당시 그 사회주의 건설 활동을 묘사한 작품은 많습니다.
예.
그런데 남성 중창 형식으로, 예, 이런 형식으로 된 작품으로서는 아마 선구자가 아니냐.
네.
그런 이런 선구자 역할을 한 작품으로서 아마 그 가치가 아마 퍽 좀 크다. 아마 이렇게 좀 생각합니다. 예.
네. 리인희 선생님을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어떤 분이셨습니까?
이 리인희 선생의 그 에, 일생을 총화해 보면 네. 하나는 부지런하고 신근한 그 음악 사업 일꾼이고, 그리고 하나는 자기 본신이 또 많은 에, 작곡도 했고 많은 음악에 대한 그 편집한 이런 그 음악가.
예. 예.
예. 그리고 대외적으로는 그 음악 활동, 음악 활동가, 예, 많은 일들을 또 그 이분이 펼쳤죠.
예.
많은 후대도 배양하고. 예.
네. 그 김철 선생님의 생활 체험으로 리인희 선생님의 음악에 대한 열정으로 창작된 젊은 탐사대원의 노래는 노동의 희열을 구가한 노래로서 오늘도 우렁차게 불리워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 좋은 말씀을 주신 두 분 선생님께 감사를 드리면서 이 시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저희 프로는 연변 라디오 텔레비전 방송국 블로그, 연변 라디오 텔레비전 방송국 사이트와 연변뉴스 애플리케이션에서 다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예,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